최근 건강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가 급격히 높아지면서 수많은 매체에서 바른 자세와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건강하게 살기 위한 수만 가지 방법 중 하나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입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중력과 씨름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즉, 건강하게 지내려면 중력과 싸워서 이겨내야 합니다. 중력과 싸운다는 게 무슨 말이고 왜 중요할까요? 인간은 지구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구는 중력을 가지고 있고요. 중력은 모든 질량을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우리가 잘 인식하지는 못하지만 인간은 지금도 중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평생 지구의 중력에 대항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신체 능력이 노쇠화가 되면서 중력에 대항하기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나이가 들면 몸이 쪼그라든다는 말이 이 때문입니다. 만약 중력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근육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근육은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줄어듭니다. 중력을 이겨낼 필요가 없으니 근육을 쓸 필요가 없어지지요. 두 번째로 뼈와 관절도 약해집니다. 뼈와 관절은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있어야 튼튼하고 강해집니다. 무중력 상태에서는 땅을 딛지 못하니 자연스럽게 골밀도가 줄어들고 관절이 느슨해집니다. 결국 건강하고 바른 자세의 중요한 키워드는 중력입니다. 삶을 건강하고 죽을 때까지 아름답게 영위하려면 중력에 대항할 정도의 힘만 계속 키우면 됩니다. 즉, 도구를 이용해서 적당한 중량이 있는 운동을 하거나 중력에 대항하여 내 몸을 다양하게 움직이는 운동을 평생 하면 된다는 말입니다. 옛말에 호추부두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문의 지도리는 좀이 쓸지 않는다는 말인데요. 해석하자면 부지런히 일하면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진나라 때 편찬된 여씨춘추에서 나온 말인데 지금 시대는 부지런히 일하면 오히려 건강이 나빠집니다. 시대가 점점 고도화되면서 인간이 하는 일도 변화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농경사회에서 우리 인간은 새벽부터 움직여야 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허리를 숙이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점점 산업화가 되고 농경사회를 넘어서 대량 생산을 하는 산업사회로 넘어갔지만 움직여서 일을 하는 방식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정보화 사회에 들어와서 일하는 방식이 확 바뀌게 됩니다. 움직이지 않고 앉아서 근로시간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옛날에는 반복된 굳은 일로 허리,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오는 노년층이 많았지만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디스크 질환에 걸려서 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디스크 질환 연령대가 해가 지날수록 점점 낮아집니다. 시대적인 측면도 있다는 말입니다. 반복된 동작으로 디스크가 닳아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디스크가 오랜 시간 동안 압력을 받아서 퇴행이 되는 문제가 이제 훨씬 많습니다. 왜냐하면 몸을 움직이지 않고 한 자세로 오래 있다면 커다란 중력이라는 돌덩이가 계속해서 나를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 돌덩이를 없애려면 움직여야 합니다. 누워있으면 앉아야 하고, 앉아있으면 서야 하고, 서있으면 걸어야 합니다. 이렇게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해결이 가능한 방법이지만 우리 신체는 만일을 대비하기 위해 항상 에너지를 비축해야 합니다. 또 하루 종일 중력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은 항상 쉬고 싶고 눕고 싶어 합니다. 본능입니다. 본능적으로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중력과 싸우고 있습니다. 아기의 발달 과정을 살펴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신생아 때는 그저 하루 종일 누워만 있습니다. 중력을 이겨낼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힘이 조금씩 생겨나면 뒤집습니다. 뒤집으면서 아둥바둥 하다 보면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점점 중력을 이겨내고 움직이는 게 가능해지면 잡고 서려고 합니다. 혼자 서기 시작하면 걸음마 단계가 시작됩니다. 이제 중력을 완전히 이겨내면 혼자서 걸을 수가 있습니다. 즉, 인간은 중력에 대항하는 힘에 따라서 발달하며 성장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신체 능력이 줄어들면 신생아 때와 정반대로 중력을 이기는 힘이 점점 사라집니다. 그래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려면 중력을 이겨내야 합니다. 즉, 죽을 때까지 움직여야 한다는 말입니다.